자, 두 번째 시간 26페이지 다항식의 나눗셈입니다. 이거는 제가 설명 따로 안 합니다. 다항식 나눗셈은 따로 안 하고요. 2번. 자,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한 등식 그랬어요. 자, 요것만 잠깐 설명할게요. 항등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. 그럼 우리가 중학교 때, 초등학교 때 이거 다 했던 거예요. 자, 어떤 수를 A를 B로 나누었더니 몫이 Q가 되고 나머지가 뭐 빼줬다. 이렇게 됐다. 그럼 이를 굳이 안 쓰고 나머지를 R이라 그럽시다. 여기처럼 R이라 그럽시다. 그럼 우리는 얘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. 초등학교 때 했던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9를 내가 2로 나눴어요. 그러면 몫이 4가 되고요. 2, 4, 8 했더니 나머지가 얼마? 1 되죠. 그럼 검산할 때 식을 어떻게 써요? 9는 2 곱하기 4 더하기 1이에요. 모든 수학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됩니다. 이렇게 돼요. 그럼 얘를 그냥 나타낸 거예요. 왜? 초등학교는 숫자 쓴 거고요. 고등학교는 문자, 중학교 때는 문자 시키는 거예요. 그냥. 그러면 얘는 A는 등식으로 표현하면 A는 BQ. 나누는 수랑 몫을 곱하고 나머지를 그냥 더하는 거예요. 이렇게. 뭐 어려운 거 없어요. 이거 떨어진다 이런 거 몰라도 돼요. 아직까지는. 여기서는. 굳이 멋있게 뭐 할 필요 없어요. 이거 아니고요. 그 다음 새로 배우는 게 조립제법이에요. 조립제법. 자, 그럼 여러분들은 조립제법이 또 방학 때 배우긴 배웠는데 잘 모르는 친구들만 정확히 들어놓으세요. 조립제법은 여러분, 조립제법은 언제 사용하냐 그러면요. 몇 차식으로 나눌 때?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합니다. 1차식으로. 예를 들어서 보세요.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이에요. 자, 우리는 나누기 x 더하기 1 이렇게 나눌 때만 사용합니다. 요 나누는 수가 몇 차식일 때만? 1차식일 때만 사용할 수 있어요. 1차식일 때만. 선생님, 이거 어떻게 풀어요? 자, 이게 다항식의 나눗셈이에요. 그럼 우리는 이거 초등학교 때 안 배워. 초등학교, 중학교 다 뭐 했어요? 숫자 나누기 했어요. 9 나누기. 근데 이런 식은 간단히 하는 거는 배웠죠. 얘 나누기니까 이거 어디 있어요? 분모에 쓰는 건 배웠잖아요. 이런 걸 배웠는데 직접 나누거나 이런 걸 안 배웠어요. 그럼 조립제법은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한다는 거. 직접 나눗셈 배운 다음에 곧바로 나올 거예요. 그때 다시 설명할게요. 알았죠? 그 다음 이렇게 됐고요. 뒤에 보충학습 같은 거는 굳이 볼 필요 없어요. 뒤에서 설명 자세히 들어갑니다. 문제 풀 때. 자, 개념의 기교 28쪽 보세요. 자, 28쪽에 33번부터 하면 얘를 계산하세요 그랬어요. 그럼 이거는 한 문제만 여기만 풀어줄게요, 여러분. 마이너스 3ab 제곱 c. 이게 다항식 나눗셈이에요.
자, 요렇게 나누고 요렇게 나눠요. 하트로 쪼갭니다. 요렇게 나누면요. 마이너스 2, A 하나 남고요. B 몇 개 남아요? 여기 세제곱 있고 여기 제곱 있으니까 3에서 2를 빼니까 B 하나 남죠? C 사라지고요. 요렇게 하면 9에서 마3을 나누면 마이너스 3, A 사라지고요. B 됐죠? B제곱 여기 B제곱 사라지고요. C제곱 세제곱 여기 C, C 뭐가 됩니까? 제곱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풀고 답지 보고 채점하세요. 그 답은 정말 안 가르칩니다. 자, 그 다음 보세요. 여기를 보면 이렇게 됐어요. 우리는 이 나눗셈을 뭐라 그러냐면 직접 나눗셈이에요. 직접 나눗셈. X 플러스 1을 여기다 직접 나누는 거예요. 그럼 보세요. 항상 요 기준에 맞추세요. 여기 얼마만큼. 여기에다가 얘를 곱해서 x세제곱이 되면 여기는 어떻게? x제곱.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니까 x세제곱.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해서 밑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나눗셈 할 때 위에서 아래쪽을 뭐 해줘? 빼주죠. 그럼 여기서 얘를 빼니까 얼마예요? 2x제곱. 그 다음 나머지는 그대로 내리시면 돼요. 여기 플러스 1인데 여기 플러스 1 이렇게 같이 내려도 상관없어요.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러면 얘도 위쪽 식에서 아래쪽 식을 뭐 해준다? 빼주면 마이너스 8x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위쪽 식에서 아래쪽 식 빼니까 여기는 뭐예요? 9. 그럼 몫은 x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. 나머지는 얼마예요? 9. 이렇게 쓰면 돼요. 얘도 똑같아. 항상 앞에 얘랑 얘랑 곱해서 항상 얘가 나와야 돼요. 그럼 여기다 얼마 곱해줘야 돼? 2, 2 곱하고 차수 맞추려니까 x제곱이니까 x만 곱하면 되죠. 그럼 얘하고 얘 곱한 걸 여기다 씁니다. 뭐 줄 맞춰 쓰고 여기다 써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멋지게 안 풀어도 돼요. 그럼 얘는 그대로 내려오니까 얼마예요? 4. 됐어요. 그 다음 보세요. 제가 뭐라 그랬냐면 요 앞에 거랑 항상 얘랑 얘랑 곱해서 얘한테 맞추라 그랬어요. 그럼 2x제곱에다가 얼마를 곱해야지? 얼마를 곱해야지 얘가 나오죠? 마이너스 얼마예요? 1. 요 마이너스 해도 돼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2x제곱. 변변끼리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1 빼줍니다. 5x 빼줍니다. 5. 마이너스 5인데 여기 앞에 있으니까 안 쓴 거예요. 자, 몫은 2x 마이너스 1이고요. 나머지는 5x 마이너스 5예요. 어려운 거 없죠? 그리고 여러분들 얘기할 게 있는데 여기 보세요.
얘 몇 차예요? 2차식이죠. 자, 2차식으로 나눌 때는 차수는 항상 나머지 차수는 얘 차수보다 항상 아래, 한 차수 아래가 돼야 돼요. 그러면 계산을 중지합니다. 그 다음 여기도 보세요. 얘는 1차죠. 그런데 얘는 끝까지 계산했어요. 그러면 뭐가 나올 때 상수항이 나오면 뭐야? 나누기를 중지합니다. 차수가 항상 한 아래. 자, 나누는 차수가 나머지 차수. 얘가 항상 작습니다. 나머지 차수가 항상 작습니다. 그러면 얘는 더 커야 됩니다. 이렇게. 됐죠? 그 다음에 조립제법. 잠깐 여기 설명할게요. 조립제법은 항상 계산할 때 1차식으로 될 때만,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합니다. 자, 그리고 쓸 때는 항상 여기다 쓰는 숫자는요. 얘가 0이 되는 수를 찾으세요. X 빼기 2가 0이 되려면 x의 값 뭐 선택해야 돼요? 2죠. 그럼 여기다 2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 다음 여기 개수, 여기 개수, 여기 개수, 여기. 자, 3차의 계수는 3, 2차의 계수는 마사, 1차의 계수는 마이, 그 다음에 상수항. 그 다음에 계산할 때는 그대로 내려오세요. 이거는 3. 그 다음 얘 둘이 곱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뭐에서 올라간다고? 곱해서. 2, 3은 6. 그 다음에 더하세요. 뭐 한다고요? 더하라고요. 더하세요. 더하기. 그럼 얼마예요? 2. 그럼 얘 둘은 뭐 한다? 곱해서 올라가세요. 곱해서. 그럼 얼마예요? 2는 4. 그 다음에 더하세요. 그럼 얼마예요? 2. 곱해서 올라가세요. 4. 둘이 더하세요. 10. 잘 들으세요. 요 끝에 나오는 수는 항상 나머지. 여기 쓰는 수는 항상 뭐다? 몫. 선생님 몫을 근데 어떻게 써요? 자, 할게요. 얘는 상수항. 얘는 1차 항의 계수. 얘는 2차 항의 계수. 앞에 또 있으면 3차 항의 계수, 4차 항의 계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. 나머지 얼마? 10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죠? 그 다음 보세요. 얘가 0이 되는 수를 찾으세요. 얼마예요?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 계수를 쓰세요. 3차항의 계수 1, 2차항의 계수는 없어요. 빵. 1차항의 계수 5, 마이너스 5, 상수항 1. 됐죠? 그 다음에 내려오세요. 얘는 더할 게 없으면 그대로 내려오면 1. 곱해서 올라가세요. 그러면 곱하니까 마이너스 2. 더하세요. 마이너스 2. 곱하세요. 4. 더하세요. 마이너스 1. 곱해서 올라가세요. 마이에다 마이 곱하니까 2 더하세요. 3. 나머지는 요 끝에 쓰는 수도 항상 뭐다? 나머지 3.
그 다음 상수항 1차, 2차. 2차니까 x제곱 상수항에 아니 1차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죠? 쉽죠? 자.